인간의 마음이 생각하고 믿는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고 하죠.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왜 수많은 사람이 사소한 비판, 예상치 못한 전화, 교통체증 또는 나쁜 소식 한 조각에도 내면이 무너져 내릴까요? 똑똑하고 유능하며 결단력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토록 하찮은 일들로 인해 감정의 통제력을 완전히 잃을 수 있을까요? 만약 진짜 혼란이 외부 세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서 비롯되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당신이 느끼는 불안, 초조함, 스트레스 같은 모든 감정들이 적이 아니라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힘을 아직 배우지 못했다는 신호라면요. 진정한 강인함은 세상에 자동적으로 반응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시작됩니다. 바로 그 순간 당신에게 선택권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강렬한 감정들이 마치 자신 안에서 휘몰아치는 피할 수 없는 폭풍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이 빗줄기에 속수무책인 낡은 우산이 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다가 거칠어질 때에도 굳건히 서 있는 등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것은 일상생활에서 사소한 도발들이 우리의 균형을 완전히 깨뜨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누군가 운전 중에 끼어들고 직장 동료가 비꼬는 말을 던지고 예상치 못한 요구가 나타나는 순간 당신의 모든 에너지는 순식간에 빼앗겨 버립니다. 마치 당신의 보이지 않는 부분이 허락도 없이 빨간 버튼을 누르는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그 버튼은 당신이 존재하도록 허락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것을 이해하고 마음도 근육처럼 훈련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과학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리 감정 반응의 대부분은 청소년기부터 반복된 오래된 패턴에서 물려받은 자동적인 것이라고 합니다. 마치 뇌가 실제 위협이 없을 때조차 항상 자신을 방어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은 충동적으로 반응할 때 당신은 이성 그 이상을 잃는다는 것입니다. 집중력을 잃고 생산성을 잃고 기회를 잃습니다. 악의적인 말 한마디가 당신의 집중력을 몇 시간 동안 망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차린 적이 있나요? 누군가 당신이 능력이 부족하다고 믿게 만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얼마나 많은 꿈이 미뤄졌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감정적 자제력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능입니다. 그것은 성숙함입니다. 당신의 온전함을 지키는 반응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행위입니다. 나폴레온 힐이 수백 명의 리더들을 연구했을 때 그는 그들 모두에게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들은 첫 번째 충동에 지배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숨을 고르고 분석한 다음 그때서야 자신의 에너지를 쏟을 가치가 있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타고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훈련된 것이었습니다. 매일매일 얻어진 것이었죠. 그리고 그렇게 힐은 아직 기자로 일하던 시절 중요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영향력 있는 사업가들에 대한 왜곡된 기사를 쓰라는 압력을 받았을 때 그는 반항하려는 충동에 굴복할 것인지 아니면 침묵하는 결단력으로 행동할 것인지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는 침착함을 유지했고 선정주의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태도가 앤드루 카네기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주변의 모든 것이 정반대를 요구하는 것처럼 보일 때 중심을 지키기로 결정했기에 힐의 삶 전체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떤가요? 지금 돌아보면 실제로는 아무런 의미도 없었던 일들로 인해 감정 조절을 몇 번이나 잃었나요? 몇 분 안에 떨쳐버렸어야 할 대화를 며칠 동안 마음속에 품고 자신을 갉아먹도록 내버려둔 적은 또 몇 번인가요? 이런 반복은 누구라도 지치게 합니다. 그래서 흔들림 없는 평정심의 첫 번째 기둥은 간단합니다. 바로 충동을 멈추는 것입니다. 반응하기 전에 단 반 초만이라도 멈출 수 있다면 이미 당신은 이긴 것입니다. 반초의 의식이 바로 전환점입니다. 거기서 감정은 힘을 잃고 당신이 지휘권을 잡게 됩니다. 이제 이 간격을 당신 삶의 가장 흔한 상황들에 적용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 당신을 불쾌하게 하나요? 숨을 고르세요. 부당한 비판이 날아드나요? 관찰하세요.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나요? 어떤 말보다 먼저 침착한 시선을 유지하세요. 상대방은 당신의 폭발을 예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오지 않을 때 당신은 전체 역학을 바꿔버립니다. 당신은 반응적인 사람이 아니라 전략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을 수동적으로 만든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것은 당신을 강력하고 존경받고 존중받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세상은 모두가 이성을 잃을 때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들을 신뢰합니다. 업무회의, 가족 토론, 위기의 순간들을 보세요. 말을 덜 하지만 현명하게 말하는 사람이 지배합니다. 덜 반응하지만 더 많이 행동하는 사람이 이끌어갑니다. 감정은 더 이상 적이 아니라 나침반이 됩니다. 당신은 느끼는 것을 멈추지 않지만 그것을 해석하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해석할 때 당신은 선택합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당신을 자동으로 끌어당기지 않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만들고 싶은 것에서 아무것도 당신을 떼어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기둥은 연습을 필요로 합니다. 다음에 누군가 당신을 자극할 때 아무 말도 하기 전에 마음속으로 5가지 세세요. 그 사람이 당신의 에너지를 받을 가치가 있는지 아니면 그저 당신을 그들의 감정 싸움으로 끌어들이려 하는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반응이 당신의 목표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할 것인지 아니면 당신이 버리겠다고 약속했던 오래된 패턴을 다시 확인시켜 줄 뿐인지 질문하세요.
90%의 시간은 침묵이 반역보다 강력하고 숨을 고르는 것이 폭발하는 것보다 유용하며 다른 사람이 준비한 전쟁에 뛰어드는 것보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현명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내면의 숙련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강점의 첫 번째 층입니다. 그것은 반복될 때 당신의 뇌를 재프로그램하고 새로운 감정적 정체성을 구축하는 종류의 선택입니다. 즉, 사소한 일에 흔들리지 않고 외부의 혼란에 휘말리지 않으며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선물이 아니라 지속적인 결정임을 마침내 발견한 사람으로요. 그리고 이 침착함을 선택할 때마다 세상이 더 쉬워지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은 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인간의 마음은 통계적으로 미래에 아무런 실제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상황들로 인해 감정적인 폭풍을 만들어냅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는 우리가 작은 짜증에 연연하며 매일 귀중한 시간을 허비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왜 그런 줄 아세요? 인간의 뇌는 분석하기 전에 반응하도록 훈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방어하고 싶어하고 정당화하고 싶어하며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런 반응의 대가는 너무나 큽니다. 당신의 삶을 구축하고 프로젝트를 발전시키고 자신감을 강화하는 데 사용되어야 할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짜증을 안고 다니며 그것이 생산성, 기분, 자존감을 오염시키도록 내버려 둔 적이 몇 번이나 되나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솔직히 말해 5초의 관심조차 받을 가치가 없는 일 때문이었죠. 바로 그래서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은 훈련되는 기술이지 어떤 사람들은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가지지 못한 선물이 아닙니다. 침착함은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어떤 의견, 어떤 비판 또는 다른 사람의 어떤 행동도 당신이 어떻게 느낄지 결정하도록 두지 않는 결정입니다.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 당신을 도발하며 폭발하는 모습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깊이 숨을 쉬고 관찰하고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완전히 힘을 잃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반응을 통제하는 사람이 환경을 통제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앙겔라 메르켈과 같은 리더들이 반복적으로 적용했던 가장 심오한 교훈 중 하나입니다. 긴장된 협상 테이블에서 다른 모든 사람들이 침착함을 잃을 때에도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냉정함 때문이 아니라 집중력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도 개발할 수 있는 바로 그 강인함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될 때 나폴레온 힐이 이 교훈을 배우기 전에 자신이 치렀던 감정적인 대가를 보여주는 실제 일화를 기억하세요. 대공황의 가장 암울했던 시기, 그가 수많은 가정이 감정적으로 무너지는 것을 보았을 때 힐 역시 자신의 내면의 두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재정적 지원, 안전, 안정 등 거의 모든 것을 잃었던 시기도 있었지만 그는 글쓰기, 연구, 인간의 마음에 대한 탐구를 계속했습니다. 그는 주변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느낌 속에서도 글을 쓰는 경우가 많았다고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들 속에서 그는 의식적인 평온함의 힘을 발견했습니다. 세상이 혼돈을 외칠 때조차 계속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내면의 고요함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청중에게 공감과 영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들조차 감정적인 붕괴에 직면하고 이를 극복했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모든 것이 변하는 지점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 기술을 훈련하기로 결심할 때 당신이 변하기 위해 주변의 어떤 것도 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어떤 일이 당신을 자극할 때 감정적 방패처럼 간단한 정신 실험을 해보세요. 이 상황이 당신의 집중력, 평화, 활력을 빼앗아갈 권리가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당신은 하나의 패턴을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본능적으로 반응했던 일들의 90%가 어떤 반응도 받을 가치가 없었다는 것을요. 여기에서 침착함은 힘으로 변모합니다. 여기에서 당신은 감정적인 희생자가 아닌 당신 선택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매일 적용하기 시작하면 흥미로운 현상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더 존경하기 시작한다는 사실 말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강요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침착함은 존재감을 만듭니다. 말 한마디 없이 강인함을 전달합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보는 방식을 변화시키고 더 중요하게는 당신이 자신을 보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여기에서 당신의 삶은 명확성, 평정심, 자제력이라는 새로운 수준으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폭풍이 닥쳐올 때, 그리고 폭풍은 언제나 닥쳐오죠. 당신은 더 이상 그것에 휩쓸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헤쳐나갈 것입니다. 온전하게, 굳건하게. 그리고 당신을 무너뜨리려는 어떤 것도 당신이 내면에서 지키기로 선택한 것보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없다는 확신과 함께 말입니다. 침묵이 반응의 부재가 아니라 오히려 통제의 절대적인 존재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할 때 당신 안에서 심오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마치 갑자기 당신이 항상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쥐고 있었지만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전혀 몰랐다는 것을 깨닫는 것과 같습니다. 침묵은 감정적인 방패이자 전략적인 도구이며 무엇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것을 당신이 통찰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세상이 성급하게 반응하고 논쟁하고 자신의 주장을 증명하려 할 때 당신은 관찰을 택합니다. 그 관찰 속에서 모든 것이 명확해지죠. 상대방의 의도, 불안감, 약점, 그리고 특히 당신의 에너지를 진정으로 쏟을 가치가 있는 것과 그저 당신을 불필요한 감정 소모전으로 끌어들이려는 소음일 뿐인 것들이 말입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침묵을 나약함의 신호로 여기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통계적으로 감정 행동에 대한 연구들은 덜 반응하고 더 많이 관찰하는 사람들이 압박 속에서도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당신이 침착함과 집중력을 유지할 때 이성적인 판단과 관련된 뇌 부위가 활성화되는 반면 통제력을 잃는 사람들은 명확성보다는 감정에 이끌려 충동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몇 초 더 조용히 머무를 때 당신의 뇌는 전체 그림을 볼 기회를 얻지만 충동에 사로잡힌 이들은 그저 자신의 짜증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많은 사람이 무의미한 논쟁, 아무것도 바꾸지 못하는 싸움, 나중에 후회로 이어지는 즉각적인 반응 속에 빠져드는 이유입니다. 순간의 열기 속에서 튀어나온 대답이 결국 아무 말도 할 필요가 없었다는 것을 깨달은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저 당신을 자극하고 균형을 깨뜨리고 반응하게 만들고 싶었던 사람의 함정에 빠진 적은 또 얼마나 많았을까요? 사실 도발하는 자들은 대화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통제권을 원하죠. 그리고 침묵은 바로 그 통제권을 그들에게서 빼앗아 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들의 게임에 말려들 때 당신은 체스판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러한 내면의 숙달을 위대한 결과를 성취하는 사람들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로 언급했습니다. 그 자신도 전략적인 평온함만이 유일한 대응책이었던 상황들을 겪었습니다. 그의 삶의 어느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저서 중 하나를 완성하기 위해 노력하던 힐은 공개적으로 그를 비판하고 그의 방법론을 폄하하며 그의 명성을 더럽힐 갈등을 유발하기 위해 반복적으로 그를 자극하는 적수들과 마주했습니다. 그러나 힐은 흔들림 없는 시선과 평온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모욕에 모욕으로 되갚지 않았고 공격에 공격으로 맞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반응하는 것이 바로 그들이 파놓은 함정에 빠지는 것임을 이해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를 자극하던 이들은 지쳐 사라졌고 힐의 이름은 자기 개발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가 되었습니다. 이 일화는 대중에게 존경과 감탄, 심지어 약간의 놀라움까지 불러일으킵니다. 왜냐하면 반응하지 않는 것이 가장 강력한 전략일 수 있다는 깨달음은 우리의 직관과는 반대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당신이 침묵을 선택할 때 당신은 수동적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통제권을 쥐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말없이 그 누구도 당신을 조종할 힘이 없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주장을 증명하고 싶고 이미지를 방어하고 싶고 마지막 말을 하고 싶어 반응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말이 결과를 바꾸는 것은 아닙니다. 감정적인 행동이 결과를 바꿉니다. 그리고 여기 거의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문제가 있습니다. 당신의 미래를 조금도 바꾸지 못할 일로 논쟁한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거 없는 말들에 감정적으로 지쳐버린 적은 또 얼마나 많았나요? 옳은 사람이 되기 위해 당신의 평화를 희생한 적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만약 그냥 놓아준다면 어떨까요? 당신은 침착함을 유지한 채 상대방이 스스로 지쳐가는 것을 침묵하며 지켜본다면 어떨까요? 직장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흥분한 동료가 당신을 압박하고 더 큰 소리로 말하고 목소리를 통해 권위를 내세우려 합니다. 만약 당신이 똑같은 어조로 응대한다면 그 논쟁은 싸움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침착함을 유지하며 심호흡을 하고 그들의 눈을 바라보며 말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린다면 대화의 전체 역동성이 바뀝니다. 그 사람은 당신을 흔들 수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것이 그들을 무장 해제시키고 상황을 역전시키며 당신이 한마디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통제권을 쥐게 만듭니다. 이러한 태도는 당신의 재정 생활과 의사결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충동적인 사람들은 후회로 이어지는 소비, 성급한 결정, 그리고 지갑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감정적인 행동에 더 취약합니다. 이제 그 반대를 생각해 보세요. 기다리고 분석하고 관찰할 수 있는 사람 말입니다. 이 사람은 첫 번째 충동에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투자 결정, 협상, 위험 식별에 있어 더 큰 명확성을 가집니다. 이러한 평온함은 실제적이고 구체적이며 측정 가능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이 기술을 당신의 일상생활에 적용해 보세요. 누군가 즉각적인 반응을 압박할 때 숨을 고르세요. 누군가 부당한 비판을 할 때 기다리세요. 주변 환경이 당신을 논쟁으로 끌어들이려 할 때 관찰하세요. 이 짧은 침묵의 간격, 행동하기 전에 생각하는 이 공간을 훈련하세요. 며칠 동안 개인적인 도전으로 삼아보세요. 하루에 세 가지 상황을 골라 반응하지 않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저 숨을 쉬고 관찰하고 당신만의 시간에 반응하세요. 그 효과는 너무나 변화무쌍해서 당신이 절약한 에너지의 양, 느끼는 평화, 그리고 얻게 되는 존경심에 아마 놀라게 될 것입니다. 결국 핵심 교훈은 이렇습니다. 침묵은 공허한 것이 아닙니다. 침묵은 당신의 감정적 숙달이 깃든 곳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주변보다 강해지고 충동보다 현명해지며 어떤 도발보다도 강력해지는 곳입니다. 이 공간을 마스터할 때 당신은 소수의 사람들만이 아는 가벼움과 굳이 증명할 필요 없이 그저 느껴지는 내면의 힘으로 세상을 걸어갑니다. 침묵은 잘 활용될 때 반응의 부재가 아니라 숙달입니다. 그것은 마치 당신이 감정적인 싸움터에서 벗어나 한층 위로 올라가 모든 것을 더 명확하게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즉시 반응하고 즉시 무언가를 증명하고 즉시 자신을 방어해야 한다고 믿기 때문에 통제력을 잃습니다. 그러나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반응을 지연함으로써 시간과 전략을 얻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힘을 얻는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관찰하는 것에는 거의 마법 같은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당신의 균형을 깨뜨리려 애쓰며 지쳐가는 동안 당신은 집중력, 에너지, 명료함을 보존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수동적이거나 움츠러들거나 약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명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충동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항상 상황에 한 발 뒤처져 있지만 숨을 고르고 관찰하고 그 후에야 행동하는 사람은 항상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어려운 대화에서 흔들림 없는 시선과 낮은 목소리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존경을 얻고 종종 상황의 주도권을 잡게 된다는 것이 흥미롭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이것을 느낍니다. 누군가가 흔들리지 않고 절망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 없이 뛰어드는 감정적인 게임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것을 감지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의식적인 침묵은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상대방을 무장 해제시키고 혼란스럽게 만들며 동시에 당신을 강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것을 깊이 이해했고 강렬하게 실천했습니다. 그의 삶에는 혼란 속에서 반응하지 않는 이 힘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가 미국 정부의 요청으로 갱단과 범죄 조직을 조사할 때 힐은 진짜 살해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는 공황 상태에 빠질 수도 있었습니다. 절망적으로 반응하고 숨고 모든 것을 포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특정 에피소드가 두드러집니다. 그를 위협하려 했던 범죄자들에게 직면했을 때 그는 너무나 침착하여 그 무리 자체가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힐은 그들의 노출에 대한 두려움이 자신이 감수하고 있는 위험보다 더 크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묘사합니다. 그래서 그는 관찰하고 말하는 것보다 더 많이 들었으며 적절한 순간에 그 이점을 활용했습니다. 이러한 자기 통제는 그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으로 그는 자신의 반응을 마스터하는 인간은 어떤 공간에 들어가든 그곳을 지배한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깨달았습니다. 이 사례는 대중에게 분명한 감탄과 존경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왜냐하면 이 가르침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감정적인 생존이며 그날은 문자 그대로의 생존이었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와 동일한 원칙을 당신의 일상생활에 적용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너무 성급하게 반응하여 나중에 후회하는 함정에 얼마나 많이 빠졌습니까? 상대방의 속도에 맞추다가 대화가 더 나빠진 적은 또 얼마나 많았나요? 아마 당신이 인정하고 싶지 않을 만큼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괜찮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통제의 힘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이 더 이상 그 순환의 일부가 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에 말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반응하기 전에 단 몇 초만 기다려도 합리적인 사고 능력이 증가하고 감정적 충동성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것은 단 1초의 침묵의 결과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것을 연습하기 시작하면 세상은 당신에게 다르게 반응합니다. 갑자기 비판이 예전처럼 당신을 꿰뚫지 못하고 도발은 힘을 잃습니다. 폭발적인 사람들은 당신이 그들의 감정적인 게임에 동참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당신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혼란스러워합니다. 마치 당신이 감정적으로 뚫을 수 없는 벽이 되는 것 같고 이것은 당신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존재감을 높여줍니다. 왜냐하면 적게 말하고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말하고 방향 없는 사람들보다 더 큰 영향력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리더, 운동선수, 협상가, 전략가들이 공유하는 가장 위대한 역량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첫 번째 자극에 에너지를 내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든 한 방울을 어디에 쓸지 선택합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침묵을 더 많이 사용할수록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 더 많이 배우게 됩니다. 당신이 덜 말하면 상대방은 더 많이 말하고 더 많이 말함으로써 그들의 의도, 두려움, 한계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것을 더 많이 감지할수록 더 많은 감정적 이점을 얻게 됩니다. 먼저 감지하는 사람이 더 잘 행동하고 더 잘 행동하는 사람이 더 자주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가르침을 실천하고 싶다면 다음을 따라 해보세요. 앞으로 사흘 동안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기술을 연습해보세요. 비판이든 도발이든 요구든 논쟁이든 심지어 누군가 당신을 재촉하는 것 같은 사소한 상황에서든 말이죠. 숨을 고르세요. 관찰하세요. 그리고 나서야 비로소 대응할 가치가 있는지 아니면 침묵이 제 역할을 하도록 두는 것이 더 나은지 결정하세요. 그러면 놀라운 변화를 느끼게 될 겁니다. 세상이 더 이상 당신을 좌지우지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당신이 세상에 통제권을 내어주지 않기 때문이죠. 진정한 힘은 소리를 지르며 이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목소리를 높일 필요 없이 이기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 어떤 사람이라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평온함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힘이 실제로 작동하는 것을 느끼게 되면 주변은 여전히 시끄럽겠지만 당신 내면에서는 그 어떤 것으로도 흔들 수 없는 고요함이 태어날 겁니다. 인생은 당신에게 세상을 통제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 자신을 통제하라고 요구할 뿐이죠. 이것이 바로 이 영상의 가장 강력한 핵심입니다. 외부의 모든 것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과 내면의 평화를 쌓는 법을 배우는 사람들을 가르는 본질이죠. 결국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은 혼돈 자체가 아니라 당신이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기로 선택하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의식적이고 전략적이며 차분해질 때 당신의 삶 전체가 방향을 바꿀 겁니다. 방향 전환에 대해 말하자면 이 내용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었다고 느끼셨다면 화면에 나타날 다음 영상이 이 여정을 계속하기 위한 완벽한 발걸음이 될 겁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지혜의 진화에서 또 다른 한 걸음을 더 나아가 이곳에서 재생 버튼을 누르기 전보다 1% 더 나은 사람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